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7년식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자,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안에 이제 통풍이랑 열선 이런 것들이 좀 편의 옵션이 달려있는 그런 그랜저IG입니다. 완전 무사고에다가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거든요. 한번 보시죠. 자, 라이트, 본네트, 범퍼 아주 깨끗하고요. 자, 앞에 휀다도 뭐 기스도 없습니다. 타이어 어느 정도는 살아있고요. 휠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자, 측후방 센서 이렇게 달려있네요. 측후방 센서 쪽에 사이드미러도 깨끗하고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 문콕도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뒤에 타이어는 더 많이 살아있어요. 휠도 아주 깔끔하고요. 자, 트렁크, 뒤 범퍼, 오른쪽 뒤 휀다부터 앞에까지 한번 봐드릴게요. 자, 아주 깨끗해요. 어우, 진짜 깨끗합니다. 역시 무사고 차량이다. 아주 이런 거 설명할 때는 편해요. 제가 이렇게 대충 보는 것 같아도 다 이렇게 꼼꼼히 살펴보고 하는 겁니다. 제가 이전에 작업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이건 제가 한번 나중에 어떻게 이 차를 선택을 해서 이 영상을 촬영하는지 한번 제가 그 스토리를 한번 찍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에 익스클루시브랑 옵션이 어느 정도는 들어가 있거든요. 자, 메모리 시트 이렇게 의자가 뒤로 옮겨지네요. 메모리 시트 달려 있고요. 전동 시트, 그리고 측후방 센서만 있어요. 측후방 센서, 버튼 시동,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이죠. 후방 카메라, 아날로그 시계도 있네요. 풀 오토 에어컨 달려 있고요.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아우. 전자파킹, 오토 홀드. 시트 보세요. walk-in도 달려있고 시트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자, 키로수 10만 킬로가 안 됐어요. 97,986킬로, 9만 킬로 정도 된 차량이고요. 자, 이 차 그랜저IG 17년에 9만 킬로 익스클루시브 얼마냐? 1790만원입니다. 1790만원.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뒷자리 대형 세단이라 굉장히 넓죠. 우, 아 시원해. 나가기 싫다. 열선이 여기 있네 이거는. 그리고 이쪽에 커튼도 있고요. 봐봐요, 여기 공간 봐요. 이렇게 넓어요. 여기 시트도 보여주세요. 뒤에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사용감이 3년이나 지났는데 사용감이 없는, 주름도 없어요. 주름 하나 없네. 뒤에는 아예 쓰지도 않은 것 같아요. 자, 트렁크 아, 역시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안쪽에 요새 비 많이 와서 막 이렇게 침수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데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주 깨끗하죠. 딱 까보면 나와요. 이런데 열어보면 다 나와. 이런데 속일 수가 없다고. 그리고 성능지를 다 돈을 주고 저희가 받기 때문에 이쪽에서 만약에 실수를 하면은 다 책임을 지게 돼 있습니다. 요새 아마 구매하고 싶은데 지금 물 난리 났죠. 우리나라 물 난리 나서 지금 뭐 굉장히 좀 안 좋은데 뭐 차도 많이 침수되고 뭐 사람들도 뭐 실종되고 막 이래가지고 좀 안타까운 사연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도 그 침수됐다고 뭐 이렇게 너무 절망하지 마시고요. 이런 차 저는 정직하게 침수도 없고 아주 깨끗한 차만 판매를 하니까 저 믿고 구매해 주시는 분도 많거든요. 저도 좀 이따 또 이천 가야 돼요. 비를 뚫고 또 이천을 가야 됩니다. 아니, 뭐 횡설수설 했지만 <laughs> 좀 이렇게 좋게 봐주시고, 저 요새 많은 관심이 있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행동 하나하나 말 하나하나를 좀 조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요새 사건 사고도 많고 이래가지고. 자, 각설하고 이 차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2017년식 그랜저IG 3.0 익스클루시브 모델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룸미러 하이패스, 풀 오토 에어컨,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센서까지 아주 다양한 옵션이 들어있는 이 9만 킬로 된 그랜저를 제가 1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보증도 남은 거잖아, 그러면. 좋아, 좋아.